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영화 십이월 오일 검은사막 모바일 각성이 다 나왔습니다. 마지막 플레이어로 지금 자이언트 디스트로이어 굉장히 좋다고 하는데요. 한번 플레이해봐 보겠습니다. Let's get it. 지금 캐릭터를 해보니까 몇 판 해보니까 감이 딱 오는데, 난타에 이 생명력 회복이라는 스킬이 있는데 이걸 삼 레벨 다, 오 레벨 다 찍으면 그때부터는 정말 사기가 될 것 같고요. 근데 콤보를 쓸 때는 제가 봤을 적에는 난타 써서 경직 기절 맞추고, 예, 폭렬로 넘어뜨린 다음에 기동 포격 맞춘 다음에 난타. 아, 왜냐면 기동 포격에다가 상대 반각이 있거든요. 상대 화상 입히고 방어력 감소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한번 써볼게요. 난타 맞추고 폭렬 맞추고 기동 포격 맞추고 다시 난타. 오케이? 반각이 있으니까 한번 그렇게 써봅시다, 콤보를. 자, 같은 자이언트 들어오죠? 맞추고 사나이들의 싸움! 포격 맞추고 <laughs> 네가 그렇게 싸움을 잘해? 옥상으로 따라와! 발사! 야, 진짜 재밌게 재밌다 근데. <laughs> 발사! I'm Iron Man! <laughs> 아, 너무 재밌다 근데. <laughs> 마초 마초맨. 난타 맞추고 넉다운 시키고 무적기 맞추고 다시 난타. 난타 난타 난타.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견제는 일단 아이언맨 발사 뻥 해주고 뻥. 상대 들어오겠죠? 이제 슬슬 들어올 거예요. 들어오세요. 피하지 않는다. 뻥 맞추고. 아, 이게 안 맞지. 아, 쿨이야, coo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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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ol. 맞추고 걔 빠지고. 이것도 데미지 쏠쏠해요. 들어가 볼까요? 시작됐다, 남자들의 싸움. 하하하하하하 하.
무적기 맞추고 난타! 뻥! 발사! 아이언맨. 오케이. 아이언맨. 와, 뻥! 아, 야, 너무 재밌다. 화끈하다 진짜. 상남자네. <laughs> 만화 짱 보는 것 같아. 짱. 니나 잘해. 어, 니나 잘해나 만화 짱 있잖아요. 약간 학원 학원 폭력물이라 해야 되나? 마초 마초맨. 견제를 한번 해주고 뽕 쏘고 빵 쏘고 들어가 볼까요? Let's get it. 마초 마초맨. 넘어뜨리고 뒤로 가고 넘어뜨리고 마초 마초맨. 아, 야, 너무 재밌어 진짜. 미치겠다. <laughs> 어, 야, 이것도 꽤 판정이 좋네요. 쏘는 거. 무적기 들어올 거야. Let's get it, Iron Man. Oh my god. 어, 어, 제발, 제발, 제발. 실수했다, 실수했다. 오케이. 마초 마초맨. 어, 화이트레드님 만났다. 이민현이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이런 거 오랜만이에요. 소설어네요. 오, 궁금해서 소설어랑 만나는 거. 오케이, 가봅시다. 해주고 쏘고 쏘고. 야, 뒤 잡아. 난타. 좋았어. 무적기 맞추고 난타. 아, 좀 짧았다. 들어가서 때려. 난타. 넘어뜨리고 무적기 맞추고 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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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 <laughs> 아이, 좋다. 야, 자이언트 진짜 좋다. <laughs> 어, 진짜 좋다. 이게 소서러를 만나면은, 각성된 소서러 리퍼를 만나면 이제 팽이 돌리면서 때리잖아요. 근데 이게 장판 공격이 많아가지고 자이언트가 슈퍼아머 스킬에 전방 가드는 뒤를 맞으면 넘어지잖아요. 그거 카운터인데? 어이구, 무정형님 만났다. 잠깐만, 이분 워리어 고수님 아니야? 오랜만에 뵀는데 버서커네요. 고수를 만났어요. 자, 기회가 좋겠죠 지금? 아마 원거리 스킬 원기 날개 쓸 거예요. 이렇게 때리고 빠지고. 이게 좀 더 빠르거든요. 저 워리어 저 가르는 것보다. 상대 이제 들어올 거예요. 서, 싸움 기 싸움, 싸움 기질이라서 빠지고 다시 난타. 넘어뜨리고 때리고 난타.
빠지죠. 자, 지금 어떻게 됐나요? 버서커 지금 답이 있나요? 없죠. 그렇죠. 원거리전 하자고? 오케이, 좋아. 무정님 제가 아실 거, 아실 분 아실 거예요. 예전에 고수, 초고수 대전에서 나왔던 분이시거든요. 때리고 빠지고 난타 넘어뜨리고 폴짝! 끝. <laughs> 끝. 그 여러분들 그거 아십니까? 지금 제가 계속 스킬 써보고 있는데 이거 폭렬 있죠? 이거 폭렬 맞추잖아요? 이 폭렬 맞추면은 상대가 뒤로 넉다운 되는 게 아니라 내 쪽으로 넉다운 돼요. 그러니까 이 폭렬 맞추면은 지금 저 캐릭터처럼 뒤로 넘어져야 되는데 이게 난타 다음에 저 폭렬을 맞추면은 우리 쪽으로 와요. 어, 자이언트 캐릭 내 앞으로 넘어지기 때문에 어, 기동 포격을 맞추고 난타가 다시 맞출 수가 있는 거예요. 원래 폭렬을 맞추면은 상대가 그 뒤로 넘어져야 되잖아요. 근데 안 그래요. 우리 쪽으로 와. 그럼 콤보로 넣기가 더 편하지. 자, 한번 보세요. 자, 손가락 튕기나 피했죠? 아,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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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넘어뜨리는 거. 어? 난타 맞췄죠? 보세요. 상대 우리 쪽으로 넘어, 아이고. 자, 일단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뭐야, 뭐 하는 거야 나. 정신 차려. 자, 난타를 맞추고, 자, 폭렬, 아이고 아이고, 폭렬 못 맞췄네. 난타를 맞추고 폭렬 맞추면은 우리 쪽으로 왔죠? 다시 점프하고. 어, 저 위치가 지금 원래 폭렬을 맞추면은 뒤로 넘어가야 되는데 우리 쪽으로 왔죠? 그죠? 음. 어, 메가네님 만났어. 시청자분이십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견제를 하고 난타를 맞추고 폭렬, 난타를 맞추고 폭렬, 난타를 맞추고 폭렬 빠지고요. 지금 피가 어떻게 됐죠? 상대가 굉장히 불리하죠 지금? 때리고 빠지면 되죠. 난타를 맞추고요. 기절시키고 땡기면은 우리 쪽으로 오죠. 살짝? 그쵸? <laughs> 그래서 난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스킬을 난타 맞추고 어, 폭렬을 맞추면은 상대가 뒤로 넘어가는 게 아니라 자이언트 우리 쪽으로 넘어집니다. 그때 기동 포격 맞춰서 어, 상대 어, 방어력 화상과 방어력 감소의 디버프를 주고요. 그 다음에 다시 난타를 맞춰서 우리는 생명력 회복을 하고 상대는 데미지를 입고 요렇게 싸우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해주시고요. 감사합니다. 궁금하신 건 채팅으로 남겨주세요. 또 보죠.